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전이 사실상 물 건너갔습니다. 대주주인 중국 자본의 투자 계획이 없어 공장 이전은 기약이 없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이 이낙연 전 대표 측이 제기한 무효표 이의 신청에 대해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전 대표는 당의 결정과 경선 결과를 수용한다며 정권 재창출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제철소에서 인체에 치명적인 유독가스인 시안가스 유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정부가 뒤늦게 진상조사에 나섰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가 광주에 내려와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는 정부 역할보다 지역 간 합의가 우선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입니다. 올해 안에 목표로 했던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전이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금호타이어가 공장 이전 예산 마련을 위해 현재 공장을 상업용지로 변경해 매각하겠다는 생각인데 광주시는 관련법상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입니다. 지구단위계획 지정 대상 지역의 조건을 유휴토지 또는 대규모 시설의 이전 부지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부지를 상업용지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현재 공장을 비우거나 가동을 중단해야 합니다. 하지만 금호타이어는 공장 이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현재 공장 부지를 상업용지로 바꾼 뒤 매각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광주시는 현재 금호타이어의 계획을 그대로 받아줄 경우 특혜가 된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제가 이전시키려고 땅값, 땅을 토지계획, 도시계획 변경을 해야 한다면 제가 집을 이사하기 위해서 이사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제 집 도시계획 변경을 한다는 말인데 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장 가동을 중단하지 않고 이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새 공장을 지어 이전한 뒤 지금의 공장을 매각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주주인 중국 더블스타의 투자 움직임은 없습니다.
저희들도 돈을 구하기 힘들고 또 더블스타 쪽에서 어차피 이게 이제 승인이 나야 돈을 어디서 구하든 어쩌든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부분도 좀 여의치가 않은 것 같고 해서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금호타이어가 계획을 밝힌 지 벌써 삼 년이 지났지만 광주 공장 이전은 여전히 제자리를 맴돌고 있습니다. kbc 박성호입니다.
노후주택 철거 작업을 하던 집주인이 매몰됐다 구조됐지만 중태에 빠졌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 사십 분쯤 목포시 금동의 한 노후주택 지붕 위에서 철거 작업을 하던 육십 대 집주인이 지붕이 무너지면서 건물 잔해에 매몰됐다가 이십 분 만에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위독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다른 작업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와 안전수칙 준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산발적인 코로나십구 확산이 계속되면서 오늘 광주 전남에서 열일곱 명이 확진됐습니다. 광주에선 광산구의 건설 현장 관련 확진자가 한 명 추가돼 누적 확진자가 열여섯 명으로 늘었고 해남에선 전북 양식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근로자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광주에선 여덟 명, 전남에선 아홉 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대면 활동이 최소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수 광양항만공사가 단체 행사나 동호회 활동 등을 꾸준히 추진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농해수위 소속의 민주당 최인호 의원이 항만공사 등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여수광양항만공사는 지난해 십일월 아흔다섯 명이 참석한 등산 체육 행사를 개최하는 등 단체 행사나 동호회 활동 등에 지난해 이천육십이만 원, 올해 이천육백이십칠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최 의원은 방역의 모범을 보여야 할 공기업이 대규모 체육대회 등을 열어 정부의 방역 지침에 역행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지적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낙연 전 대표 측이 제기한 무효표 처리와 관련한 이의 신청에 대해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전 대표는 당의 결정과 경선 결과를 받아들이며 정권 재창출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당내 갈등이 봉합됨에 따라 민주당도 본격적인 대선 체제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kbc 서울방송본부 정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주당은 당무위를 열고 이낙연 전 대표 측의 무효표 처리와 관련한 이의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우리가 민주당이 향후 대선을 향해서 단합해서 가자면 모든 차이점들을 극복하고 이렇게 결정한 것이 옳다라는 취지하에 의결했다.
앞서 당 선관위는 정세균 전 총리 사퇴 당시 무효표 처리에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선관위원 만장일치로 확인했고 거듭 번복 의사가 없음을 밝혀왔습니다. 송영길 대표도 여러 차례 이 전 대표에게 결과 승복을 요구하면서 원팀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강조하는 등 결과는 예견됐습니다. 이 전 대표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랑하는 민주당에 드리는 글을 통해 당의 결정을 수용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전 대표는 후보 사퇴자 득표 처리 문제는 과제를 남겼지만 당무위의 결정을 존중한다며 대통령 후보 경선 결과를 받아들였습니다. 또 이재명 경기지사에게 축하를 전하며 민주당의 승리와 정권 재창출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지사는 이 전 대표의 결단에 감사하다며 사기 민주정부를 함께 만들자고 화답했습니다.
이 전 대표가 경선 결과를 받아들임에 따라 민주당은 대장동 의혹에 대해 당 차원에서 적극 엄호에 나서는 등 본격적인 대선 체제로 전환합니다. 오는 십팔 일과 이십 일 경기도 국정감사 출석이 예정된 이 지사를 지원하는 한편 대장동과 고발사주 의혹에 대응할 티에프 두 개를 동시에 꾸리는 등 당 차원에서 총력 대응할 방침입니다. kbc 서울방송본부 정의진입니다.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이재명 경기지사로 확정되고 국민의힘 본경선이 본격 시작되면서 대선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 양당 대선 주자가 이, 삼 퍼센트포인트 내 초박빙 대결이 예상됨에 따라 승부를 좌우할 수 있는 소수정당 대선 주자들에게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윤곽이 하나둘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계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의당이 심상정 전 대표를 대선 후보로 선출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민주노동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뒤 이번이 네 번째 대권 도전입니다. 지난 대선 때 육 점 일칠 퍼센트 득표율을 기록한 심 전 대표. 민주당과의 단일화는 없다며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지난 삼십사 년 양당 체제는 양당 권력 투쟁에는 용이했을 뿐 그 안에 국민도 미래도 없음을 신물나게 보아왔습니다.
통합진보당의 후신인 진보당은 일찌감치 김재연 상임대표를 대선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십구 대 국회의원을 지낸 김 대표는 토지 공개념 도입과 공공의료 확대 등을 내걸고 노동자 서민을 위한 진보 정치의 역할 강화를 약속했습니다.
낡은 기득권 정치가 아니라 새로운 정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강력한 민심을 보여주신 것이고요. 진보당이 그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서 대안의 역할을 만들어 보이겠다는 다짐을 다시금 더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는 국민의힘이 대선 후보를 확정하는 다음 달 오 일 이전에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삼 지대 대선 출마를 선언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도 조만간 창당준비위원회를 발족하고 창당의 속도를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대선은 민주당과 국민의힘 후보 간의 이, 삼 퍼센트포인트 차 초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진보와 보수 진영 소수정당 후보들의 득표력은 대선 판도에서 상당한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특히 지난달 대선 공동대응기구를 발족한 정의당과 진보당, 녹색당 등 다섯 개 진보정당이 후보 단일화 가능성을 열어놓은 상태여서 대선에 미칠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kbc 이계혁입니다.
김부겸 국무총리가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 정부 역할보다 지역 간 합의가 먼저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호남대학교 미래자동차 상상공작소를 방문한 김 총리는 군공항 이전 문제는 지역 간 상생을 위한 합의가 있어야 정부의 지원 방안을 내놓을 수 있다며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광주 군공항 이전 문제는 국무총리실 주관 범정부 협의체에서 논의되고 있으며 현재 군공항 이전 부지에 대한 가격을 재산정하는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과 또 지역민들의 여러 가지 어떤 기대와 염원 이런 걸 가지고 어떤 형태로든지 뭐 도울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지역에서는 합의가 어느 정도 전제가 되어야 일을 진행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고요.
광양제철소에서 인체에 치명적인 유독가스인 시안가스가 유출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정부는 뒤늦게 진상조사에 들어가겠다고 밝혔고 지역사회는 광양제철소 유해물질 배출에 관한 전반적 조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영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에서 사용되는 연료를 만드는 코크스 오븐입니다. 이 코크스 공정에 투입되는 재활용 폐기물에서 토양오염 기준치의 오백 배가 넘는 시안이 검출됐습니다. 시안은 고열과 더해지면 시안화 수소와 같은 독성 가스로 변하게 됩니다. 환경부 국정감사에서 이 시안가스가 광양제철소 작업 과정에서 공기 중에 유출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미리 알려주시면 가서는 증인을 대표하여 중앙 만약 증인이 정당한 이천십구 년.
이 같은 치명적 유해 물질이 연료로 쓰이게 되어 기체화가 되면 사람이 직접 흡입할 수 있어서 더욱더 위험해진다는 것입니다.
실제 코크스 공정 작업에 참여했던 근로자 네 명이 직업성 암 질환을 얻었다는 결과도 발표됐습니다. 이에 대해 광양제철소 측은 독성가스 발생은 인정했지만 가스가 외부에 유출된 사례가 없고 적절히 관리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잇따르는 논란과 의혹에 지역사회에서는 외부 전문가가 참여한 정밀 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염시설을 점검을 통해서 어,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안가스 유출과 관련해 환경부가 뒤늦게 조사에 착수했고 이달 중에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현장을 제대로 조사하고 거기에 따라서 필요한 조치가 있다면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잊을만 하면 터지는 대기오염물질 배출 논란에 이제는 유독가스 유출 의혹까지. 광양제철소 환경오염물질에 대한 전반적인 조사와 근본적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완도의 한 소각시설에서 일 급 발암물질 다이옥신을 기준치의 구십 배를 초과해 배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장철민 의원이 환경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완도의 한 소각시설이 다이옥신 배출 허용 기준치를 구십 배 초과했다가 적발되는 등 완도와 신안, 담양에서 일곱 개 소각시설이 법정 기준치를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 의원은 소각시설의 자체 점검이 무의미한데도 환경부는 해마다 전체 소각시설의 십이 점 팔 퍼센트인 백사십 곳만 점검하는 등 다이옥신 배출 시설에 대한 관리를 허술하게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광주의 한 특수학교에 다니는 여고생이 학내에서 성폭행을 당했다는 정황이 나왔지만 학폭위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다는 kbc 보도와 관련해 교육당국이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이 년여 동안 학내에서 성폭력이 발생했다는 정황이 확인됨에 따라 해당 학교가 학생 관리를 적절히 했는지, 학내 취약 요소는 없는지 등 감사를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칠월에 열린 서부교육지원청의 일 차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의가 경찰 조사 중인 사건에 대해 증거 없음 처분을 내린 과정이 적절했는지 살펴볼 계획입니다. 작업자 세 명이 숨진 포스코 광양제철소 폭발 사고를 수사하며 제철소 간부와 술자리를 가졌던 경찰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경찰청은 광양경찰서 전 수사과장 A씨가 지난 일월 광양제철소 부장, 제철소 협력사 임원과 만나 십만 원 상당의 술과 식사를 제공받았다며 감봉 일 개월과 두 배의 징계부과금 처분을 내렸습니다. 앞서 kbc 기동탐사부는 A씨가 사적 접촉이 금지된 광양제철소 간부와 부적절한 술자리를 가졌는데도 전남경찰청이 감찰에 손을 놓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요트 바닥에 붙은 따개비를 떼다 바다에 빠져 숨진 실습 고교생은 물 공포증이 있는데도 잠수에 투입됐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민주당 이탄희 의원은 국정감사에서 고 홍정운 군 친구들의 증언을 통해 홍 군이 평소 물에 대한 공포로 학교 스킨스쿠버 교육을 포기하는 등 수상 관련 수업 때 물에 들어가지 못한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홍 군이 실습생으로 전환되기 전 오랜 시간 해당 업체에서 일을 해왔다며 업체 대표가 홍 군의 물 공포증을 인지하고 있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국민의힘도 논평을 내고 이번 사고는 명확한 인재라며 업체가 저임금으로 비숙련 실습생을 혹사시킨 것이 아닌지 철저한 조사와 예방책 마련에 힘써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광주 전남 교육시민사회단체가 수십 년 동안 파행적으로 운영해온 직업계 고등학교 현장 실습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전교조와 청소년 노동인권센터 등 광주 전남 오십 개 교육시민사회단체로 이루어진 직업계고 교육정상화 추진위원회는 성명을 내고 교육부는 학생들의 죽음을 부르는 직업계고 현장 실습을 즉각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노동부는 졸업생들의 안전한 취업을 위해 취업지원센터를 직속기관으로 만들고 적합 업체를 발굴해 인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공약 사업인 제이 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촉구하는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광주 전남을 비롯해 호남과 영남, 충청 지역 시민단체들은 정부 세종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정부와 여당이 이 단계 공공기관 지방 이전 공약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며 이전 계획을 임기 내에 확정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위한 구체적인 움직임이 없을 경우 관계 공무원들에 대한 고발을 비롯해 대통령과 여당의 대국민 사과를 촉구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